여러분 안녕하세요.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겹문장 중 안은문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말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우리말 문장은 혼문장과 겹문장으로 나눌 수 있고, 겹문장은 혼문장이 하나의 성분으로 사용된 안은문장과 혼문장이 서로 이어진 이어진 문장으로 나눌 수 있다고 했죠. 자, 오늘은 겹문장 중에서 안은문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은문장은 혼문장이 큰 문장 안에서 하나의 성분으로 사용된 문장을 의미합니다. 다음에 예를 보겠습니다. 나는 철수가 돌아오기를 고대하였다 라는 문장에서 주어와 서술어를 찾아볼까요? 네, 이 문장은 철수가 돌아오다 라는 혼문장과 나는 고대하였다 라는 혼문장이 결합해서 만들어진 겹문장이죠. 자, 여기에서 나는 고대하였다는 큰 문장으로서 안은문장이라고 합니다. 마치 무언가를 안고 있는 문장처럼 보이죠. 자, 그리고 철수가 돌아오다 라는 문장은 하나의 혼문장이기도 하면서 이 전체 큰 문장에서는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이런 문장을 우리는 안긴 문장이라고 합니다. 안긴 문장은 하나의 성분으로 사용된 문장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선 목적어라는 성분으로 사용되고 있죠. 자, 정리해보면 이 문장은 안은문장 안에 안긴 문장이 있는 겹문장입니다. 안은문장 안에 안긴 문장이 있는 겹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긴 문장을 우리는 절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안긴 문장을 절이라고 부르는데, 이 절은 문장에서 역할에 따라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서술절, 인용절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절은 안긴 문장이 문장 안에서 주어 또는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에 예를 보겠습니다. 장훈이가 남몰래 그를 도왔음이 밝혀졌다라는 문장에서 장훈이가 남몰래 그를 돕다라는 문장과 그 사실이 밝혀졌다라는 문장이 결합된 겹문장이죠. 자, 이 밑줄친 문장이 안긴 문장인데요. 자, 이 안긴 문장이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요? 그렇죠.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으므로 이 안긴 문장은 바로 명사절이죠. 자, 또 다른 예를 볼까요? 석규는 진호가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다라는 문장에서 진호가 돌아오다라는 이 문장이 안겨 있죠. 자, 이 문장이 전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요? 그렇죠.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안긴 문장을 우리는 명사절이라고 부르겠죠. 두 번째 관형절입니다. 관형절은 안긴 문장이 문장에서 관형어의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내가 먹는 채소는 할아버지께서 직접 키우신 것이다 라는 문장에서 내가 먹는 이라는 안긴 문장이 있습니다. 이 내가 먹는은 채소를 수식하는 관형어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문장은 관형절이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부사절입니다. 부사절은 안긴 문장이 문장에서 부사어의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철수가 말도 없이 사라졌다 해서 철수가 사라졌다와 말이 없다라는 문장이 결합한 겹문장입니다. 자, 여기 말이 없다라는 이 문장은 사라졌다라는 서술어를 수식하고 있죠. 자, 서술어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부사어이죠. 자, 부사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 바로 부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서술절입니다. 서술절은 안긴 문장이 문장에서 서술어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볼까요? 철수는 몸이 튼튼하다라는 문장은 몸이 튼튼하다와 철수는 튼튼하다라는 문장이 합쳐진 결합된 겹문장이죠. 자, 여기 몸이 튼튼하다는 바로 이 철수는을 주어라고 한다면 몸이 튼튼하다는 이 문장 자체가 서술어의 역할을 하는 것이겠죠.
서술어의 역할을 함으로 서술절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인용절입니다. 인용절은 안긴 문장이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한 표현을, 인용절이라고 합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서연이는 자기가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말했다라는 문장은 서연이는 말했다와 자기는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는 문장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문장이죠. 겹문장이죠. 자, 그래서 이 자기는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는 이 표현은 바로 서연이가 한 말을 따와서 쓴 말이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바로 인용된 말이다 라고 해서 인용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려운 내용을 학습했습니다. 안긴 문장이 쉬운 내용이 아니니까 이해가 부족하면 동영상을 다시 보면서 이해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업 시간에 만날게요.